뒤끝작렬 소개하겠습니다. 재벌가 자식에 엄청 똑똑한 주인공이 있어요. 그런데 심장병을 앓고 있어서 오래 뛰지도 못하고 약을 달고 사는 등 건강에 문제가 있습니다. 게다가 첩의 자식이라 가족들한테 온갖 무시를 다 당하거든요. 그래서 아무리 잘해도 회사 내에서 인정을 못 받아요. 그러다가 형이 빡견제로 죽게 되거든요. 근데 다시 눈을 떠보니까 치명적 부상을 당해 자살을 시도한 전도 유명한 축구 유망주 몸에 깃들게 됩니다. 그래서 명석한 두뇌에 뛰어난 시지까지 결국 다 가지게 되는 거죠. 그 다음은 이제 가족들한테 복수하고 회사 접수하려고 안간 힘을 쓰는 내용 되겠습니다. 이 작품이 사이다 개쩌는 웹툰이에요. 임금 체불하는 편의점 사장님, 돈 받고 주전 엔트리를 뽑는 감독 등 틈만 나면 고구마 캐릭터들이 나와서 주인공이 참교육해준 장면이 개쩝니다. 웹툰 참교육, 장시세가 호위무사보다 청량감은 확실하게 우위예요. 진짜 몰입감 있게 봤으니까 꼭 보실 것을 추천드릴게요. 다른 독자분들도 추천 많고 별점도 높습니다. 개꿀잼 후회 no no 완전 호평 위주니까 추천드려보겠습니다. 샤크 소개해드릴게요. 일단 졸약한 고딩 남주인공 차우솔이 있고요. 18살의 MMA 세계 챔피언 먹은 정도현이 있어요. 우솔이가 고등학교 입학하자마자 폭력을 당합니다. 그것도 중딩 때부터 계속 괴롭혔던 쓰레기한테서요. 그러다가 이젠 참지 못하고 펜을 눈 아래 박아버리고 19차례나 쑤셔버립니다. 결국엔 바로 교도소행이 돼버리고요. 정도현은 타이틀 방어전에서 이 상대방을 가볍게 꺾고 집으로 돌아가거든요. 도착해보니까 강도들이 어머니를 죽이고 집안을 털고 있더래요. 참지 못하고 강도들을 다 죽여버립니다. 그래서 도현이도 결국 교도소행으로 가고요. 그리고 이 둘이 이제 교도소에서 만나게 되거든요. 근데 우솔이는 또 들어가자마자 수감자들한테 또 괴롭힘을 당해요. 그리고 중딩 때 괴롭혔던 쓰레기가 찾아와서 넌 교도소에서 나오면 뒤졌어 를 시전합니다. 발등에 불이 떨어진 우리 우솔이는 이제 도현이한테 찾아가서 싸움을 가르쳐달라고 해요. 여차저차 제자가 된 우솔이가 그때부터 존내 세져서 나중에는 MMA 세계 챔피언까지 도전하게 된다는 줄거리가 되겠습니다. 평점도 높고 추천도 많은 작품이에요. 찐따지만 근성만큼은 넘버원인 주인공이 점점 세지면서 강자들을 압도하고 그 쓰레기한테 복수하고 특히 압도적 최강자인 우현이의 간지 폭풍 액션도 볼만하고요. 꽤 작품성이 있었는지 심지어 영화도 됐습니다. 원체 이런 근성으로 개세지는 웹툰을 좋아하다 보니까 시간 술술 잘 보냈습니다. 주인공이 막 먼치킨 이러진 않지만 분량 많으니까 적당히 시간 오래 보내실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립니다. 독자들 반응을 종합해보면 꿀잼 격투 웹툰, 스토리 작화 괜춘, 대체로 괜찮은 평가가 훨씬 많았습니다.
미래를 보는 눈을 가지고 이 세계에 간다면 어떨까요? 탐식의 재림 소개하겠습니다. 안전과 위험을 내다볼 수 있는 눈을 가진 주인공이 있어요. 그 눈을 가지고 도박에 매진 막대한 부를 얻습니다. 그런데 이유도 모르게 그 능력이 갑자기 사라지게 되고요. 최악은 도박 중독은 끊지 못해요. 결국 돈, 가족, 연인을 전부 잃게 됩니다. 그렇게 자포자기 직전이었거든요. 그러다 갑자기 미래에 자신이 보낸 기억이 도착해요. 거기다 미래를 보는 능력도 다시 돌아오고요. 이제 다시 14기가 된 거죠. 근데 2세대로 갑자기 초대가 됩니다. 그 2세계는 구성이 조금 독특해요. 여러 가지 퀘스트가 있거든요. 이걸 깨면 포인트를 주는데 그 포인트로 생존에 도움이 되는 식량, 도구, 무기도 구매가 가능하고 여러 가지 템이 나오는 뽑기도 할 수 있죠. VIP만 이용할 수 있는 특별 상점에서 14기템도 살 수가 있고요. 주인공을 포함해서 초대받은 여러 사람들이 이 세계의 모험을 담게 되는데요. 미래를 보는 눈, 그리고 미래에 대한 기억 등 14기 능력을 가진 주인공이 이 세계에서 무쌍 찍는 그런 내용 되겠습니다. 중후반까지 설명하면 세계관이 너무 복잡해가지고 간단히 앞부분만 설명드렸거든요. 원작 소설이 필력과 스토리도 대박난 작품이라 의심할 바가 없고요. 작화도 무난하고 유명한 작품인 메모라이즈랑 세계관을 공유합니다. 또한 세계관이나 시스템이 독특한 작품이었고 포인트로 모든 걸 해결한다는 점이 되게 신선하게 다가왔습니다. 다만 전개 속도가 제 기준으로 조금 느렸고요. 바람 캐릭터가 에피소드마다 등장해서 작중 내내 속 시원한 사이다 전개 원하시는 분들께는 주의 바랍니다. 독자들 반응 종합해보면 그림체 어색, 원작 소설이 압도적, 스킵되는 내용이 많다, 내용이 신박, 개명작 등의 의견이 있었습니다.